밈 열풍은 끝났다고요? 근데 펌프펀 거기서 시작했습니다. 이건 시장의 공백을 정확히 찌른 전략이에요. 펌프펀은 지금 매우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단순한 밈코인 launchpad에서 벗어나 유틸리티 토큰 발행 플랫폼으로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번 전략적 전환은 새로운 수익 모델을 열 수 있는 중요한 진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펌프 토큰은 7% 이상 상승하며 0.0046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펌프펀이 이미 검증된 플랫폼이라는 사실입니다. 2024년 1월 데뷔 이후 8억 달러가 넘는 누적 수익을 올리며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왔습니다. 이번 확장은 그 성공을 바탕으로 유틸리티 영역까지 넓히려는 움직임입니다. 유틸리티 토큰 시장은 밈코인보다 더 높은 valuation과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이번 확장은 장기 성장의 촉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변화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펌프펀은 수천 개의 스타트업들이 토큰화를 시도하며 겪은 문제를 인식했습니다. 유동성 부족과 불안정한 모델이 프로젝트의 생존을 어렵게 만들었던 겁니다. 펌프펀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구조를 제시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프로젝트가 기능성 유틸리티 토큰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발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유동성 접근성과 커뮤니케이션, onboarding 절차를 단순화해 스타트업의 블록체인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확장은 경쟁이 극도로 치열한 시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기반의 포어닷밈 같은 경쟁 launchpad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시장 점유율을 넓히고 있습니다. 2025년 초 이후 밈코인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플랫폼 전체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rug pull과 라이브 방송 악용 사건으로 인해 펌프펀의 신뢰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펌프펀은 여전히 강력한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은 이미 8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번 전환은 경쟁 심화에 대한 대응이자 더 견고한 구조로 발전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저는 이번 확장을 긍정적인 진화로 평가합니다. 경영진이 밈 의존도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려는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큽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포지션 규모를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진입 시점은 솔라나의 흐름과 경쟁 플랫폼의 실행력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 프로젝트의 전환 사례를 직접 분석해본 경험에 따르면 검증된 플랫폼이 기존 인프라를 활용해 새로운 시장을 확장할 때 실행만 성공한다면 장기적인 가치 창출이 가능합니다. 핵심은 펌프펀이 경쟁사보다 더 많은 프로젝트를 유치하고 이전의 신뢰 문제를 회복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미 누적 8억 달러의 수익을 낸 만큼 잠재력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지속 가능성은 실제 유틸리티 전환이 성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전환은 솔라나 생태계의 대표 launchpad가 밈의 한계를 넘어서 유틸리티 중심 생태계로 도약하려는 시도입니다. 만약 실행에 성공한다면 펌프는 새로운 성장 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 변화가 단순한 시도로 끝날지 아니면 진짜 진화로 이어질지는 이제부터가 관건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포지션을 작게 유지하며 결과를 지켜보는 것이 현명한 대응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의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